안녕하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진실은 황당하고 되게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진실은 지저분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산다는 게 되게 우아하고 멋있을 거라고 생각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임창정이라고 하는 연예인이 주가 조작에 걸려들어서 피해를 봤죠. 임창정이라고 하는 연예인은 자신이 피해를 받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사실상 뭡니까? 공범으로 인정받는 거죠. 뭐 공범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얼굴 마담으로 그냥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그 역할하는 그런 그냥 도구였는지는 사실 정확하게 모릅니다. 하지만 임창정이라고 하는 이에게 많은 사람들은 손가락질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의 상황이고, 또 그가 잘못된 판단으로 어울려서는 안 되는 사람들과 어울렸다라는 게 임창정의 죄라면 죄일 수 있습니다. 뭐 충격에 충격적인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딱 이 시점에 딱 그렇게 될 걸 예견하고 증권사나 아니면 그 주가 조작한 세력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정부의 금감원에 있는 이들이나 정부나 모든 것들을 어쩌면 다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모르는 건 개미들, 그리고 임창정 같은 이만 몰랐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항상 돌다리 두드려보고 조심 또 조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보고 또 앞으로 어떻게 하면 착실하게 안전하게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나만 모르고 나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이들이 공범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많이 불편한 시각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불편한 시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 연예인들 사기당한 이들이 되게 많습니다. 정우성도 그 유명 작가한테 투자 권유받고 40몇 억을 사기당했더라고요. 뭐 정우성만 당했나요? 아니죠. 황신혜도 당하고 뭐 이래저래 당한 이들이 많죠. 뭐 아이유는 아이유대로 뭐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덤탱이 써가지고 비싼 가격에 샀고, 또 뭡니까? 그 박정민입니까? 김정민입니까? 그 노래 부르는 가수 있잖아요. 선글라스 끼고. 그분도 되게 사기를 많이 당했죠. 뭐 개미 퍼먹으라고 얘기하는 그 개그맨도 뭐 장사해서 엄청 많이 말아먹었더라고요. 노홍철도 마찬가지고, 노홍철도 주식으로 많이 당했고요.
특히나 사람들 앞에서 인기를 먹고 사는 연예인들 중에서 그렇게 투자 권유받고 이래저래 당하는 이들이 매우 많더라고요. 같이 동업하자 그래놓고 얼굴 마담으로 내세워놓고 알고 보면 욕만 당하는 경우도 부지기수고요. 그런 것들을 볼 때 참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많이 불편하구나, 많이 추악하구나, 많이 더럽구나라는 생각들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마음을 먹어야 되겠습니까? 이 세상이 불편하고 세상이 결코 깨끗하지 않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매우 야비한 존재다. 남의 뒤통수를 언제든지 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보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면 좀 괜찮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래된 물건들, 낡은 물건들이 인기를 끌듯이 사람 또한 오래 보고 쉽게 변하지 않는 사람, 한결같은 사람들을 선호해야 됩니다. 왜 사람들이 낯선 나그네를 꺼립니까? 그가 와서 마을 전체를 나쁘게 물들일 수 있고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는 돌림병 환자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 우리는 낯선 사람들을 매우 두려워하고 염려했습니다. 내 옆에 낯선 이가 오는 걸 꺼려했죠. 그런데 앞으로는요, 전염병이 아니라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나에게 아무런 이유 없이 다가와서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더 멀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경제 불황의 시대에 언제든 내 목숨을 빼앗아가고 나의 돈을 빼앗아가고 가족들을 해코지하려는 이들이 늘기 때문이죠. 어떻게든 살아가려고 하는 아둥바둥거리는 마음이 경기 불황, 경기 침체, 경제 위기 속에는 어떻게 바뀝니까? 양심도 없고 염치도 없고 그냥 인간이 아닌 짐승들이 들끓는 그런 무지막지한 무법지대가 되기 때문이죠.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서 정말 절벽에 내몰려서 어깨에 날개가 펼쳐져서 정말 비상하면서 날아가는 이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이들은 어떻습니까? 절벽 아래에서 저 아래로 아래로 추락하더라는 겁니다. 이번에 영끌하고 비토한 이들 2030들이 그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함부로 함부로 남을 위로하거나 남에게 연민을 가져서도 안 됩니다. 왜겠습니까? 왜? 내가 연민과 내가 호의를 베풀었지만 상대방이 나에게 원수로 내 호의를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해서도 안 되고 너무 낮게 봐서도 안 되고 올바로 볼 줄 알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쉽지 않죠. 어렵습니다. 인생에 부침도 있고 상승도 있고 어느 때의 모습이 진짜 내 모습인지 고민스러울 때도 많을 겁니다. 내 자신이 한심해 보일 때도 많을 거고요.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또 하나씩 둘씩 뭔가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각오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구선수, 이번에 야구감독으로 데뷔했던 이승엽 선수, 이승엽 감독, 대한민국의 4번 타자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에 넘어간 이후에 부상과 부진과 향수 때문에 많이 힘들었죠.
일본에 머물렀던 8년이라는 기간 중에 무려 40%에 해당되는 기간에 2군에 머물렀습니다. 2군에서 낮은 자세로 정말 정말 힘들어하던 때를 겪었죠. 이기는 법만 알고 지는 법을 모르는 이가 아니라 많이 져봤고 많이 낮아져 있어 봤기 때문에, 많이 무너져 봤기 때문에 그는 연습 또 연습을 한다라고 하죠. 잘 되고 안 되고는 언제 알 수 있다? 끝나고 난 다음에 알 수 있다. 인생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내 인생이 괜찮았냐 아니었냐는 언제 판단할 수 있습니까? 지금 물론 중간중간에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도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언제다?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다 마무리 짓고 난 이후에 정말 내가 인생을 제대로 살았나 아니면 그러지 못했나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너무 세상을 믿어서도 안 되고 정부를 믿어서도 안 되고 회사를 믿어서도 안 되고 가까이에 있는 다른 누군가를 함부로 믿지 말아야 된다. 의심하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의심하는 자세가 나쁜 자세다? 아니죠. 왜 너는 사람을 못 믿냐? 사람을 왜 그렇게 삐딱하게 보려고 하느냐? 부정적으로 보려고 하느냐? 왜 이렇게 암울한 얘기만 하냐? 안 좋은 얘기만 하냐? 세상에 그렇게 숨막히는 그냥 그런 얘기들만 들으면 어떻게 살라는 얘기냐? 우울한 거다. 그냥 되게 어둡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원래 위기가 닥치기 전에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잘 대비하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사고가 필요하고 현실을 매우 암울하게 내다보는 게 미래를 대비하는, 불편한 현실을 대비하는 힘이 생기게 하는 시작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 삶이 좀 괜찮아지기를 바라고요. 위기나 어려움에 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추악하고 더럽고 잔인하다. 그래서 좀 더 살아낼 각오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